현재 시각은 여섯 시 오십사 분입니다. 패딩 입기 싫어가지고 엄청 껴입을 예정이에요.
하니까 테마가 아이슬란드 진짜 호가 왔었을 때.
나도 이거 먹을래.
귀여워.
요시. 아, 이거 이렇게 잘라주는 거 너무 좋잖아.
귀여운데? 아, 뭔가 단단히 잘못된 것 같은데?
그지?
아니, 저 다 발렸어요?
어?
저 다 발렸어요?
어. 근데
하얗냐?
한다.
그쵸?
여기만.
여기도 살짝 또 흡수 되겠지?
This is like summer.
This is summer? 아.
Yes.
Thank you so much.
I'm gonna be your tour guide for the next week.
Wow.
And this is gonna be your home, so get comfy. <clears throat> And we are going to be driving, like I said, by the coastline. All the way zigzagging here around the East Fjords. We're gonna do a little bit of a highlands here. Gonna cut through here. Here. This is the absolute best tour. Yeah, because I'm your guide. <laughs> No, no, no. Because, uh, like, okay, guys. Uh, <laughs> isn't it too early?
출발.
여기네.
점프해봐. 동영상이야 지금.
한 번 더!
<laughs> 오!
한 번 더! 무릎이 나갈 때까지! <laughs>
다 들어와. 우리 아이슬란드다.
한 말씀 해주세요.
너무 아름답다.
끝이에요?
네.
오케이. 너무너무 추워요, 정말.
지금 열 시인데 이제 해가 뜨고 있습니다.
키더썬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아, 커피 맛있겠다. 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부드러워. 크리미해.
We are going to drive now to the second stop, which is Geysir, the one who is exploding water. Uh,
아, 얼음 결정. 와우.
와, 이게 이렇게 얼어버렸네?
와! 와.
아, 망했다. 못 봤다.
제발.
이렇게 이렇게 막 울렁울렁거리지.
진짜 너 잘 본다, 물결.
아, 그래? 여기. 와, 이번에 대박 예쁘졌어.
와, 엄청 커.
대박이다.
와, 구름 같아.
응.
와.
여긴 녹았는데 저긴 다 얼어있어.
끓여 먹고 싶은 영상.
응.
어, 그래.
언니 진짜 센스 미쳤다.
근데 이거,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나 처음 해봤는데.
한번 뒤에 사용 설명서 읽어보자.
읽어도 돼? 이 탄산수도 빼고 넣은 다음에 물을 넣어야 돼. 이거 먹는 물을 넣는 거야. 물을 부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또 물 부는 거야. 그리고 얘를
음. 와우.
신기하다.
응. 이거 그, 그거 아니야? 게이시르?
어, 여기, 여기가 게이시르네.
응.
무섭다.
자연 냉장고. 오! 이야.
이게 그 게이시르 아니냐? <laughs> 이건 고추장? 내가 봤을 때 고추장이 차가워서 밥이 식을 것 같아.
아, 그럼 먹기 좋죠. 빨리 먹기 좋죠. <laughs>
맛있겠다.
어, 괜찮은 것 같아.
어. 와.
어, 야, 고소함. 야, 이거 누가 쫓아올 것 같아.
와, 와, 참기름.
이영자가 그러잖아. 어디가 참기름 안 뿌리잖아.
사람들 다 나오겠어.
응. 아니, 진심으로.
어.
이거, 이거 반칙이다, 진짜.
와.
음. 이 정도면 훌륭해요.
음.
밥 쌀이 해 먹는 스타일이야.
트릭 아트 같아, 트릭 아트. 간지인데? 이거 가지고 싶네. 너무 귀여운데? 내 스타일이야.
That we're gonna visit.
와! 진짜 커. 아, 너무 춥다. 여기가 역대급이야. 아.
좀만 용기 내볼게. 기다려봐. 아.
음. 리, 어, 리조또 먹고 싶어. 귀엽다. 어.
신발이야?
음.
미쳤다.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다.
단돈 오십오만 원. 사십칠만 원.
사십만 원? 바이킹 모자 사십칠만 원?
와, 이쁘긴 하다.
아, 그거?
근데 사십칠만 원.
아.
근데 이거 그냥 내 가방에 담을게. 이거 낼 거야?
저는 백이 번이라 직진, 언니들은 왼쪽으로 꺾었어요. 오, 여기가 레스토랑. 조식 먹을 곳.
You need to email them. I have no idea who you book it through or anything. Yeah, give it to me.
늦었지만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습니다. 티셔츠, 이런 후리스, 그리고 히트텍. 근데 이렇게 입었는데도 추웠어요. 내일은 세 시간 동안 하이킹하는데 더 껴입어야 될 것 같아. 일단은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저녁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을 때 좀 편하게 입으려고 가볍게 갈아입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보라색 어그랑 귀여운 주황색 양말. 오픈 와이와이. 그리고 노페 후리스. 그러면 이제 언니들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주워왔어. 그래?
땅바닥 어디?
여기 앞에 땅바닥에서.
진짜로?
어, 그래갖고 우리가 내가 처음에 야 이거 뭐야? 누가 떨어뜨렸나 보다. 야 차에 던져 이랬는데 갑자기 준서가 이거 혜영이 거잖아.
어, 이거 향이 거잖아 이러면서.
모를 것 같아.
뭐야, 완전 몰랐지.
말 안 했으면 너 몰랐을걸? 왜냐면 내일도 안 써서.
맞아. 나 당장 열어달라 했어, 그러면. 아, 이거 진짜 웃겨.
아, 아래 매트도 박아놨어.
어디? 와우. 좋다.
진짜 웃기지?
응. 아, view 너무 좋네.
내가 뽀글이 레시피를 네 등분을 꼭 해야 된대.
그래야지 잘 익는다.
여기다 사진용.
자연스럽게.
찍는다?
네.
귀엽다. 어두워지니까 더 예쁜 것 같아. 전담하고 있었어. <laughs> 내가 한 실수니까.
야, 너무 맛있어. 미쳤다.
역시 한국, 역시 한국.
냄새, 냄새 대박이겠다, 저 사람들. 자기 배고플걸?
우리 내일 살 빠지겠다.
내 말이.
응.
우리 오늘 많이 걸었지?
아니 지금 나 얼굴이 반쪽 뜬 것 같아.
언니 날라갈 뻔했어요,
맞아, 맞아.
그지?
오늘.
나 아까 바람에 찔려나간 것 같지?
음. 커피를 챙겨왔습니다. 조금 마시다가 샤워하려고요. 내일은 세 시간 동안 하이킹이 있어서 이렇게 패딩이랑 후리스랑 엄청 껴입으려고요.